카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어제 미국장이 오른 거에 비해서는 카카오가 반영이 안 되니까 좀 아쉽긴 했던 하루였는데, 여러분들은 오늘 카카오 주가 움직일 때 어떤 것들 보셨나요? 잠깐 분봉 한번 살펴볼게요. 분명히 시초가는 미장을 반영해가지고 어제 미국장이 상승했잖아요. 그걸 반영해서 상승 출발했는데 외국인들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종가가 하락해서 마감을 하게 됐어요. 외국계 창구가 뭘 보고 카카오를 팔았을까요? 여기서부터 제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걸로 그러면 언제쯤 얼마큼 시간이 지나야 카카오는 외국인이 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테마거든요. 카카오는 외국인이 사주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있어가지고 주가가 밀리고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이 악재에 대해서 한 가지 짚어봐야 됩니다. 카카오가 이 다음에 주가가 올라갈 만한 원동력들은 우리가 충분히 공부를 했어요. 오픈에이아이와 서비스 시작하고 그걸 통해서 플레이 엠씨피 기능을 다각화하고 금리 인하 시기도 다가오고 있고, 워렌 버핏은 지난주에 구글을 투자하면서 포털 기업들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근거들도 제시를 해줬단 말이죠. 카카오도 구글처럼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어제 구글이 급등했거든요. 우리나라 장에는 잠깐 악재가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 뭐가 등장을 했냐면 당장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 시 반에 구월달 미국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나옵니다. 셧다운 때 나왔어야 될 지표이기 때문에 이미 선반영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내일 밤 열 시 삼십 분에는 시월달 개인소득 소비지출이 뜹니다. 이것도 어느 정도 선반영을 했어요. 심지어는 이런 지표가 등장하면 셧다운 때 얘기고 금리를 인하할 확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겠죠. 미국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올 전망인데 경제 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 금리를 인하해서 뭐를 줘야 돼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주지 않으면 죽는 사람들 많이 나오니까 유동성을 공급해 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근데 따로 놀고 있죠. 다른 나라들은 어느 정도 내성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내성이 좀 부족한 악재가 하나 더 있긴 해요. 마지막 줄에 내일 오후 일곱 시에 우리나라에서는 엔엑스티 거래가 되는 시간대에 영국 예산 전망 보고서가 뜰 건데, 이거에 대해서 요번에 오늘 장전에 레포트들이 올라왔어요. 이 레포트들을 읽어보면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냐면, 지금 한국 시장을 가장 많이 매수한 외국계 창구들이 영국이었어요. 영국발 외국계 창구들이 우리나라 증시를 끌어올려서 사천 스피를 만들어주고 최근에 삼천팔백 스피까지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영국 애들이 지들 나라에 투자 안 하고 왜 우리나라에 투자를 하냐면 영국 경제가 엄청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영국에서 투자 좀 한다는 사람들은 돈을 싸들고 우리나라에 투자하죠. 우리나라가 마치 서학개미라고 하면서 미국장에 투자를 하는 것처럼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투자자들은 왜 자국 기업을 못 믿을까요? 신뢰를 못할까요? 그거는 영국의 국가적인 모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영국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세금을 늘리는 정책을 엄청 꾸리려다가 국민들이 반대해서 세금을 높일 수가 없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세금을 높이는 목적이에요. 영국에 돈이 없대요. 그래서 채권 시장이 박살날 수도 있다. 채권 금리가 폭등하고 영국의 경기 침체로 빠질 수도 있는 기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요번 레포트들의 요지였어요. 그러면 이 레포트대로라면 우리나라 증시가 영국 예산전망 보고서가 채권 문제를 끌어올린다면 정말로 영국에서 들어온 외국계 자금들이 회수되어져서 돌아가겠죠. 그래서 리스크에 대한 대비로 오늘 장이 유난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니까 이 약재들이 소멸되고 시간적으로 있죠. 시간적으로 이십육 일 오후 열 시 삼십 분이 지나야 현실적으로 증시가 십이월 십일까지 금리 인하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꽤 어려운 한 주를 보내고 있어요. 심지어 이번 주 목요일은 미국장이 휴장이고요. 금요일은 미국장이 오전장만 열리거든요. 그러면서 관망장이 좀 강합니다. 이럴 때 카카오가 횡보가 나와주고 있는데 이 횡보 속에서 우리가 횡보가 끝난 다음에 up이냐 다운이냐 이거를 계속 추적하고 예측하고 관찰해야 됩니다. 그걸 통해서 변수가 생기면 대처를, 정말 악재가 소멸돼서 십이월 금리 인하에서 유동성이 공급될 거라면 투자를 지속해야겠죠. 그래서 이 고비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있어요. 오늘 방송의 주제는 그래서 카카오 어떡할 건데 입니다. 다짜고짜 카카오 제가 얼마 갑니다 라고 얘기해봤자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가 없을 거예요. 항상 근거를 가지고 카카오의 기업의 가치는 카카오의 차트 때문에 카카오의 최근 저점으로부터 과거의 상승률만큼 또는 수급 요인 때문에 이런 가격을 찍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신뢰할 수 있을 수도 있고 참고라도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가지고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까요? 카카오를 옛날에 오월 이십일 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유월 이십삼일 날 매도를 했다면 최근에 나온 차트에서 파동의 저점이었던 칠월 달에 오만 사천 원대 매수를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 같이 했다면 사고 파는 자리에 영상이 있겠죠. 카카오를 그래서 오월 이십일 날 삼만 육천 원대 매수 방송이라면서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했었고, 유월 이십삼일 날 육만 팔천 원을 찍던 날 매도하자고도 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칠월 달 칠월 이십사일 날 오만 사천 원에 비싸게 팔자면서 내기해보자고 공부한 타점들도 존재합니다. 차트로 돌아와서 최근에 만든 차트는요, 아쉽기는 해요. 박스권이라는 거 혹시 좋아하시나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 파워가 강하기는 해서 박스권일 때 단기 고점과 저점에 대해서 논하기는 하지만 이 고점을 돌파했을 때부터 진짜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에 카카오가 언제 돌파할까? 돌파한다면 얼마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런 거를 대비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카카오를 지난번에 사고 팔고 샀던 것처럼 이런 악재 때문에 뭐 대처를 하거나 나중에 우리가 목표하는 가격을 찍으러 간다든지 하면은 카카오가 지난번에 단기 고점에서 떨어지기 전에 제가 매도하자고 했던 영상처럼 매도하자고 있는 그대로도 방송을 할 거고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구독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제가 카카오 이날 훗날에 매도하는 날은 매도하자고 구독자분들한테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휴대폰 번호로 오늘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왜냐하면 내일 오후 일곱 시에 넥스트레이드 때 만약에 문제가 커지면 넥스트레이드 때라도 대처를 할 가능성이 일 퍼센트 정도는 있어요. 웬만하면 요즘 나오는 악재들은 경제가 예상, 예측 가능한 악재들을 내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버티거든요. 근데 카카오는 외국계 창구를 통해 가지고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해서 올라가고 외국인이 많이 팔아서 떨어졌던 과거처럼, 그리고 최근에 외국인이 매수해줘서 반등할 거라고 보는 것처럼 외인 동향이 중요한데 영국발 외인 수급이 회수가 되어지면 주가가 많이 밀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모를 사태는 대비를 해놓고 만약에 리스크가 뜨면은 자르고 관망을 좀 했다가 악재가 주가가 일부 하락하는 것 정도로 소멸이 되면 다시 사서라도 돈을 벌 수 있다 정도는 일 퍼센트 가능성으로 미리 준비는 해놓자고요. 자, 그 번외로 우리가 원래 매매하던 대로 매매합시다. 카카오는 요즘 누가 사주고 있어요?
외국계 창구가 사주고 있어요. 카카오는 외국계 창구가 사주면요, 저점에서 단기 고점까지 올라가는 거는 쉬웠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전고점 부근까지는 올라가기가 쉬운데요. 벌써 육만 원대 후반을 찍은 게 네 번이나 됐습니다. 이번에도 찍으면 주가가 떨어질까요? 아니면 이렇게 차트를 추세를 만들던 걸 추세를 돌파해서 새로운 고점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상승장은 존재하지 않을까요? 저는 상승장의 가능성을 봅니다. 그래서 카카오를 구독자분들과 아직 홀딩하고 있는데, 제가 목표하는 가격이 일 차 목표 주가가 있고 이 차 목표 주가는 무려 십오만 원이에요. 카카오가 십오만 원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비웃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삼만 원대부터 십오만 원 간다 했는데 칠만 천 원 찍었을 때 십오만 원 간다고 방송했을 때에는 사람들이 그, 그거밖에 못 가냐 라고 하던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잘 올라갈 때는 십만 원이고 백만 원이고 찍을 것 같거든요. 심리 때문에 그래요. 요즘 카카오 진짜 재미없죠. 십오만 원 간다 하니까 믿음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카카오는 생각보다 김범수 창업자의 일심 무죄와 경영 정상화 그리고 매출과 이익의 성장으로 멀티플 값이 예전처럼 높아질 수 있는 시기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라보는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가기 쉽다는 이론도 있거든요. 구독자분들과 사고 팔 때 이런 가격대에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한 게 우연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표에 대한 제 소개도 할 겸 강의 하나 드린 다음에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증시가 흔들려가지고 카카오가 분명히 흔들릴 겁니다. 대신에 이번 주가 지나가면 그 고비를 넘겨서 주가가 일 차적으로 지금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전고점이라고 딱 잘라버리는 게 아니고 좀 더 디테일하게 가격을 아예 알려드릴게요. 오늘 캔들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는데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칠만 백오십 원이라고 적혀있죠. 카카오는 칠만 백오십 원까지 우리가 단기 목표로 한번 가지고 가보자고요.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릴게요. 칠만 백오십 원 정도까지 왔어요. 이때 제가 말한 가격보다 더 높은 주가를 형성한 다음에 칠만 원대, 육만 원대 후반 전고점 있죠? 를 지지하면은 주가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를 오버슈팅이라고 하는 큰 수익을 내는 차트를 말해요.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십오만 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다만 보수적으로 박스권이 유지가 돼서 파란색 선까지 올라간다면요, 칠만 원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카카오가 박스권을 유지할 때는 또 유지를 잘해요. 돌파가 나오면 미친 상승이 나와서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A 같은 케이스보다 B 같은 케이스가 나오기를 꿈꾸면서 매매하고 있어요. 근데 B 같은 케이스가 나올 때는 꼭 증시가 어렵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정하면 B 같은 차트를 만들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데, 심리에서 지면은 상승을 못 먹을 때도 있어가지고 이런 심리가 어려운 자리에서는 제가 멘탈도 잡아드리면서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 계속 분석을 해봐드리며 지난번에도 오월 달에 주가가 떨어질 때 방송하다가 이날로부터 올라간다고 강력하게 알려드렸던 것처럼 그런 날 또 짚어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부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나 제가 뭐 대응하거나 더 사거나 하면은 문자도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제 휴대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두시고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